제품이 이렇게 다 밀폐형입니다. 타사 보시면은 이제 밀폐형이 아닌 것도 있고 이제 밀폐형인 것도 있는데, 일단 지금 밀폐된 상태에서 작동이 되고 있지만, 처음에는 저희가 그 소비자가 직접 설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. 이제 뭘 설정할 수 있냐면은 안전을 이제 그 강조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뚜껑을 이렇게 열거나 출력 도중에 그러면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되고 멈추게 되어 있습니다. 원래는 지금 같은 경우는 그 안전 모드를 해제하는 상태거든요. 그런 부분이 있고, 그리고 타사에 없는 기능이 뭐가 냐면 또 온도, 내부의 온도를 센서 기능을 할 수 있는 게 세 가지가 들어있거든요. 그래서 내부 열 온도가 오십 도 이상 넘어가면은 자동으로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전기를 차단하고 작동을 멈추게끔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아시겠지만 이제 헤드가 타사도 마찬가지고 저희도 마찬가지로 이백 도씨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그런 약간 좀 그 화재에 대한 위험도 사실 없지 않아 있고요. 예, 그런 부분을 좀 저희가 좀 방지하고, 그리고 이제 소음이나 진동이 타사에 비해서 굉장히 적게 적거든요. 그리고 어, 이런 건 수치적으로도 저, 저희가 또 나와 있는 또 데이터가 또 따라 가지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거의 뭐 아무래도 쓰리디 프린터 그 오픈소스 기반을 만들었다 보니까는 어, 일반적인 기술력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, 이제 사후 관리나 이런 부분들이 아무래도 이제 회사 저희가 뭐 기존에 있는 뭐 네트워크가 많이 워낙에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서비스나 이런 거는 사후 관리는 이제 타사보다는 좀 많이 앞서 있지 않나. 소프트웨어도 저희가 국내에서 자체적으로 개발을 했기 때문에 타사 보면은 오픈소스 기반을 해서 영문 버전이고, 이런 거 화면에 나와 있는 이런 것도 하나 움직이기 위해서는 드래그 드롭이 안 되거든요. 다 수치로 입력을 해가지고 이제 움직이셔야 되는데, 저희는 다 이제 마우스 하나로만 충분히 다 움직일 수 있고, 이 중에서 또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권장 모드라고 있으세요. 네, 권장 모드는 뭐냐면은 이제 출력물 크기가 이 사이즈, 저희 제품에서 나올 수 있는 사이즈 출력 사이즈가 정해져 있는데, 그 사이즈만큼 알아서 그 센터 안에 들어오고 그 사이즈만큼만 출력될 수 있게끔 자동으로 맞춰주는 장비거든요. 그 기능이거든요. 타사에는 그런 게 없고 다 일일이 다 자기가 맞춰줘야 돼요. 그거를. 네, 그런 없는 기능들이 좀 들어있고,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제 한글로 되어 있다 보니까는 조금 쓰기 쉽게 되어 있습니다.